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가끔 수익 보시거나 동영상이 도움이 되시면은 가끔 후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종목이 뭐죠? 자, 제가 현대공업이요, 상신브레이크 요거를 두 종목을 분석해드렸습니다. 5월 17일이죠? 5월 17일 날 이거 분석해드렸는데 요거 보신 분들, 매수하신 분들 있나요? 자, 현대공업 어떻게 분석해드렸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우하향 추세에다가 여기에 매집 들어오고 여기도 매집이 들어온 다음에 떨어져야 되거든요. 세력들이 나갔다면 안 떨어지고 다시 들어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서 계속 개미 흔드는 게 보이시죠? 자, 개미 흔들면서 여기에 361선 저항선이 있습니다. 여기도 361선 저항, 여기도 361선 저항. 자, 만약에 361선을 뚫게 되면은 여기 한 11,000원까지 급등을 할 수 있다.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자, 볼게요. 자, 여기 매수 타점이 지금 여기 지금부터 분할 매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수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매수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11,000원까지, 10,000원에서 이제 영상 끝에 보면 10,000원서부터 11,000원까지 분할 매도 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자, 오늘 여기 361선 뚫자마자 이렇게 급등하고 있죠. 25% 지금 급등하고 있습니다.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요. 제가 이날 때 분석을 해드렸고요. 자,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 요 밑에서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 분할 매수 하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만약 사신 분 있으시면요, 요거 내려왔다가 내려갈 때 이것도 불안해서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매수 타점을 잡으실 때는 이렇게 밑으로 분할 매수 하셔라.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하신 분이면요, 지금 거의 지금 한 25% 수익 보고 계시죠 지금. 자, 요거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10,000원에서 11,000원, 여기 많게는 12,000원까지 분할 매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요. 요거 만약에 거래량 없이 또 이렇게 눌리잖아요. 그러면 또 매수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이 상승 파동 드시면 됩니다. 지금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내일 한번 볼까요? 뭐 어디에서 들어온 거는 없네요. 지금 보면은. 자, 이렇게 지금 수익 축하드리고요. 상신브레이크는 어떻게 됐나요? 그날 같이 해드린 상신브레이크. 자, 보시면은 상신브레이크도 지금 세력은 안 나갔습니다. 지금 여기 강하게 지지하는 흐름 나오죠? 지금 아직 세력 안 나왔고요. 만약에 단기적으로 하시는 분이면 3,900원 정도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121선까지 이탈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121선 이탈하면 일단은 손절을 하셔야 돼요. 100% 위로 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요게 세력은 들어왔지만 나중에 이렇게 내렸다가 쏠 수도 있습니다. 뭐 언제든지는 쏘겠지만 그게 뭐 6개월이 될지 일은 모르니까 이거 단기 손절을 하는 겁니다. 자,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